안녕하세요. 박하은입니다. 제가 오늘은 <clears throat> 네, 질문과 신청을 이, 여기서 받아보려고 합니다. 네, 저에 대한 궁금한 점이나 그 다음에 신청, 뭐 필통 소개해주세요, 뭐 파우치 소개해주세요, 미니어처 뭐 만들게 해주세요, 뭐 그런 신청 있잖아요. 네, 그거 하고 그 다음에 또 뭐 바라는 점, 네, 그런 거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아, 제가 그 저 구독해주신 분들이 제가 동영상을 올리면 댓글도 안 달아주시고, 네, 그렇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음, 이거 질문방 만들어도 신청할까 질문할까 좀 고민이 돼, 아, 좀 안 올리고 그럴 것 같은데, 어, 제발 질문과 신청 많이 해주세요. 제가 올릴 게 없네요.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질문과 그 다음에 어, 신청, 바라는 점 그런 것들 악플만 아니면 상관없으니까 네, 뭐 질문, 신청, 바라는 점 그렇게 세 가지 주제로 올려주셨으면, 네, 댓글을 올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. 제가 댓글이 많이 달릴 때까지 제가 어, 답, 질문 답변을 해드릴 거고요. 많이 달리면 해드릴 거고요. 뭐 몇 개 안 달리면 안 해드릴 수도 있고, 많이 달릴 때까지 기다리시려, 기다려야 될 수도 있고, 한 분이 많이 신청하셔도 되고 많이 질문하셔도 돼요. 그러니까 궁금한 점, 뭐 바라는 점 다 물어봐도 상관은 없고요. 네, 그럼 신청도 많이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네, 그럼 제가 다음에, 아, 다음에 질문 아마 안 올릴 것 같아요. 왜냐면 제가 이거 찍고, 어, 무슨, 뭐, 다른 거 또 올릴 게 있어서, 네, 제가 아마 이거 찍고, 그 다음에 다음, 다음 거 올리고, 그 다음에 또 다음 거 또 올릴 수도 있고, 아니면 질문 답변할 수도 있는데, 제 생각에는 또 뭘 올릴 것 같아요. 질문 답변 안 하고. 네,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